안녕. 옥이TV동화에 온 걸 환영해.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졌지. 너무 추워져서 학교 갈 때 오들오들오들 몸이 떨려. 자, 오늘 한번 읽어볼 동화는 구슬과 실 이란 제목의 동화야. 한번 천천히 읽어보자. 옛날 옛날에 나무를 깎아서 만든 108개의 구슬들이 있었어. 반질반질한 구슬들은 자기의 모습을 몹시 뽐내고 싶었어. 곧 있으면 최고의 염주를 뽑는 대회가 있었거든. 그래서 친구들은 구슬들하고 미모자랑 최고 염주대회에 나가고 싶었어. 얘들아, 우리 모두 미모자랑 염주대회에 나가서 최고의 염주가 되자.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얘 좋은 생각이다. <laughs> 너는 역시 머리가 좀 똑똑한 것 같아. <laughs> 친구들도 신이 났어. 최고의 염주 대회까지 서로 각자 닦고 빗을 내고 더 동그랗게 만들었지. 하지만 최고의 염주 대회에 나가려면 모두 한 곳에 모여야 되는데 구슬들이 모이려고 하면 또르르, 또 모이려고 하면 또르르, 또 모이려고 하면 뭐? 그치, 또르르 굴러가는 거야. 그때 무명실이 나타났어. 초라한 무명실은 수줍게 말을 붙였지. 안녕 친구들. 내가 너희가 모두 모일 수 있게 도와주는 건 어때? <laughs> 아, 뭐래니 쟤. 뭐? 겨우 더러운 실 따위가 우릴 도와준다고? 얘 꺼져. 좋은 아이디어 아니야. 아, 뭐래? 야! 너같이 더러운 실 따위가 어떻게 우리를 도와줘? 주제! 지주제도 모르고! 아, 이게 뭐라는 거냐? 아, 지금 나를 웃기는 거잖아? <laughs> 야, 가라잉. 응, 가. 반짝반짝 동글동글 구슬들은 무명실을 너무나 무시했지. 상처받은 무명실은 찾아서는 돌아갔어. 구슬들은 얘들아, 생각해보니까 좋은 생각이 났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 모두 바구니에 몸을 싣고 나가면 되는 거야. 아이고, 그거 완전 좋은 생각. 아유, good idea, good idea.
어머, 그래, 바구니가 있었잖아. 갔어! 구슬들은 하나 둘 바구니에 올라갔어. 하지만 아무리 봐도 한 줄로 길게 된 염주는 될 수가 없었어. 그리고 각자 반짝이며 뽐내느라 서로가 서로 바구니의 제일 윗칸에 올라가려고 <gasps> 싸움이 나기 시작했지. 야, 잘 봐. 비켜. 어? 내가 제일 동그랗고 제일 반짝인다는 생각 안 해봤니? 빨리 비키라고. 여긴 내 자리야. 아, 뭐래 진짜. 짜증나. 야, 날 봐. 반짝 반짝 동글 동글. 아, 게다가 햇빛 받으면 더 반짝여. 그러니까 내가 제일 윗자리지. 햇빛 잘 받을 수 있게. 어야, 내가 제일 크거든. 잘 봐. 야, 니들보다 내가 제일 크고 제일 동그랗거든. 꺼져. 이 자리는 내 자리라고. 아니, 바구니 안에서 구슬들은 서로 싸우느라 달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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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난리도 아니었어. 이러다가는 미모자랑 대회건 염주대회건 무슨 대회건 뭐건 갈 수조차도 없을 것 같았어. 구슬들은 누가 바구니 제일 윗자리에 설지 스님에게 물어보기로 했지. 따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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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님한테 다가갔어. 스님! 스님! 저희 미모자랑 염주 대회에 나가려고 하는데요. 바구니 위에 누가 제일 먼저 올라갈까요? 저죠! 스님, 저를 좀 잘 지켜봐 주세요. 아무리 봐도 제가 좀 제일 동그랗고 제일 반짝이고 모난 데가 없지 않나요? 아, 스님! 아, 저를 좀 보세요. 아, 제가 제일 크잖아요. 아, 당연히 바구니 제일 윗자리는 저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108 구슬들은 하물며 스님 앞에서도 서로 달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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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그락거리며 싸우기 시작했어. 아이고 어머니나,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 얘들아, 스님 이야기를 잘 들어보렴. 너희 모두 예쁘고 동그랗고 다들 반질반질하단다. 하지만 너희 각자는 108개의 구슬일 뿐 하나의 염주가 될 순 없어. 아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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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스님 무슨 소리세요? 아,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아, 스님! 좀 쉽게 찬찬히 풀어서 얘기해봐요. 아, 나 이해 불가. 나 완전 이해 불가. 어?
아니, 너희는 이미 너희를 염주로 만들어줄 좋은 친구를 만났었잖아. 그런데 그 친구를 다 보내버리잖아니? 네? 네? 뭐, 아유, 그런 애 만난 적 없어요. 모두 의아해하며 눈이 동그래져서 스님을 쳐다봤어. 아니, 내 이 친구 만났다 그러지 않았니? 스님은 요렇게 무명실을 보여줬지. 안녕. 근데 스님, 저도 이 108 구슬들과는 최고 미모자랑 염주대회에 나가고 싶지 않아요. 이 108 구슬들은요, 잘 무시하고 깔봤거든요. 상처받았어요. 하지만 무명실아, 너도 염주대회에 꼭 나가고 싶다고 하지 않았니? 구슬들과 함께 하지만 넌 그냥 무명실일 뿐이란다. 그리고 이 108 구슬들도 그냥 각자의 108개의 구슬들일 뿐이란다. 너희가 비로소 함께 해야 108 염주가 된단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실도 구슬도 또 서로 쳐다보면서 눈이 동그래졌어. 그렇구나. 108 구슬들은 무시했던 무명실에게 사과하고 하나하나 무명실에게 꿰어 들어갔지. 비로소 108 구슬들과 무명실은 하나의 염주로 다시 태어났어. 그리고 이제 각자의 이름인 108 구슬들과 무명실이 아닌 108 염주란 새 이름으로 다시 태어난 거야. 그리고 최고의 염주 미모자랑 대회에서 1등에서 절에서 108 염주가 가장 필요하고 또 기도를 가장 열심히 하신 분에게 소중한 선물로 되었지. 자, 작가의 말이야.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란 말이 있어. 아마 각자 서로 잘났어도 서로 합쳐지지 않으면 그 빛을 발할 수가 없다란 얘기인 것 같아. 나 자신이 아무리 잘났어도 같이 모이지 않으면 하나의 사회는 이루어질 수 없겠지? 그런 얘기인 것 같아. 자, 오늘 본 구슬과 실. 자, 작가는 김소희 작가야. 나지 나. 알지 그런 거 이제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까지 안녕. 보고 싶어도 기다려. 안녕.